고혈압에 좋은 음식. 고혈압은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질병입니다. 우리나라 사람의 이십 퍼센트 이상은 고혈압에 걸렸다고 볼 수 있을 정도로 발병률이 굉장히 높은데요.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추세인데 평소 고혈압에 대해 잘 알고 계신가요? 고혈압은 만성적으로 동맥의 혈압이 올라간 상태를 말합니다. 쉽게 말하면 혈관에 기름때가 끼어 혈관이 좁아지는 현상인데, 혈관에 기름때가 끼는 것은 혈액 중 기름 성분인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 수치가 높기 때문입니다. 보통은 고령층이 혈관이 노화됨에 따라 고혈압이 생기거나 유전적인 요소로 발생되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요즘 현대인들의 식습관이나 생활습관, 스트레스 등이 원인이 되어 후천적 고혈압 환자들이 늘고 있다 보니 젊은 사람들도 관리가 필요합니다. 고혈압은 그대로도 위험한 상태지만 그로 인한 합병증도 무서운 병입니다. 혈관 내 압력의 증가에 따른 합병증으론 뇌출혈이 오거나 혈관벽의 손상에 따른 동맥경화로 오는 합병증은 대표적으로 협심증, 심근경색 등이 있습니다. 고혈압을 낮추려면 운동, 생활습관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식습관입니다. 혈압을 낮추기 위해선 칼륨을 많이 섭취해야 하는데 칼륨은 체내에 쌓인 나트륨 및 염분을 배출해주며 끈적한 혈액의 점성을 낮추고 탈수 현상을 방지해줍니다. 고혈압에 좋은 음식을 알아볼까요? 감자. 감자는 체내에 쌓인 나트륨의 배출을 도와주고 혈관을 깨끗하고 튼튼하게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칼륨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좋습니다. 표고버섯. 혈압과 혈당을 조절하고 콜레스테롤 수치 및 당뇨 위험성을 낮춰줍니다. 칼륨 흡수를 도와주는 비타민 D가 풍부해 갱년기 골다공증 예방에도 좋습니다. 바나나. 칼륨 성분이 풍부한 바나나는 체내 나트륨 배출을 돕고 혈압이 상승되는 것을 막아줍니다. 풍부한 칼륨이 스트레스를 해소시켜줘 우울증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양파. 펙틴이라는 영양소가 있어 혈액의 양분이 너무 많이 흡수되는 것을 막아줍니다. 또한 혈액 내 해로운 물질을 없애는 데 도움이 됩니다. 레드비트. 비트 뿌리의 질산염 성분이 혈관을 확장하여 혈액을 원활하게 잘 흐르게 해 혈압을 낮추는 역할을 합니다. 된장. 전통적인 발효식품 된장에는 콩펩티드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데 콩펩티드는 혈압 상승을 억제하는 등 혈압을 조절하는 것에 도움을 줍니다. 올리브 오일. 지중해식 식단에 꼭 들어가는 올리브 오일은 혈압을 낮추는 효능이 있습니다. 지중해 지역의 사람들은 세계에서 가장 건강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침묵의 살인자라고 불릴 만큼 위험한 고혈압. 뚜렷하게 보여지는 증상이 없어 합병증으로 나타날 정도로 심각해지기 전까지는 알기 어려운 병입니다. 평상시 내 몸이 주는 신호를 무시하지 않고 식습관에 있어 신경을 쓴다면 충분히 건강한 생활을 유지할 수 있겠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도 좋은 정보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